띠 먹갈치입니다. 오늘 목포 먹갈치 금액이 어제보다 많이 떨어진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나면은 한띠 먹갈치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두띠 먹갈치입니다. 두띠 먹갈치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집에서 막 드실 수 있는 두띠 먹갈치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 한띠 먹갈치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두띠 먹갈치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목포 참조기가 나왔습니다. 가격대가 너무나 좋습니다. 첫 입판 치고는 굉장히 가격대가 저렴한 걸 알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백미 정품 참조기입니다. 백미 정품 참조기의 모습인데요. 사이즈는 23cm 전후로 들어가는 백미 참조기입니다. 그리고 백미 파조기입니다. 백미 파조기는요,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많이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미 파조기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늘 140미 참조기입니다. 정품이고요. 한 상자에 140마리씩 들어가는 140미 참조기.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사이즈는 21cm 전후로 들어가는 140미 참조기입니다. 싱싱하고 맛있고요. 좀 더 도톰한 거 원하시면 140미 참조기, 그리고 파조기요. 파조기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140미 파조기의 모습인데요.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많이 저렴합니다. 140미 파조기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한 상자에 140마리씩 들어가는 140미 파조기, 그리고 160미 참조기, 가장 많이 나가는 160미 참조기인데요. 사이즈는 20cm 전후로 들어가는 160미 참조기입니다. 160미 전체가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155마리 전후로 들어가는 160미 참조기 20cm 전후. 190미 참조기입니다. 사이즈는 17에서 18cm 전후고요. 160미 참조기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190미 참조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17에서 18cm 전후로 들어가는 190미 참조기. 그리고 보시면은 사시미 병어입니다. 오늘 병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입니다. 병어가 횟감용 병어고요. 싱싱하고 맛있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그리고 3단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60마리씩 들어가는 60미 3단 병어고요. 이 3단 병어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집에서 막 드실 수 있는 3단 병어다 보니까 3단 병어 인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초코오징어입니다. 초코오징어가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고요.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초코오징어입니다. 초코오징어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그리고 완도 전복 판매합니다. 5, 6미부터 8, 9미, 7, 8미, 6, 7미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안산 육젓 판매합니다. 1kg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육젓이고요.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추젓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3kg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추젓의 모습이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북새우젓 김치에 갈아 넣으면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항석어젓 무침입니다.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항석어 양념 무침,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무침 종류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